안녕하세요. 앞으로 해당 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한 끝까지 분석해드리는 로보미 기계업종 담당자 박태욱입니다. 오늘은 인포뱅크란 기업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인포뱅크의 이제 포인트는 스마트카 서비스 부분의 성장 기대감과 이윤 압착 행위를 규제할 수 있는 법적 판결에 대한 수혜, 글로벌 자동차 소프트웨어 시장의 성장에 대한 수혜를 포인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인포뱅크가 무엇을 하는 기업인지, 그리고 제품과 매출은 어떠하고 앞으로의 전망과 함께 방금 서두에 말씀드린 내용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인포뱅크는 유무선 및 방송, 통신 네트워크, 소프트웨어 개발 및 서비스 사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십사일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당사는 이동통신과 인터넷을 통합한 종합정보 서비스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주요 사업으로는 기업용 messaging 서비스, 양방향 미디어 서비스, 스마트카 서비스, 모바일 솔루션 등의 서비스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력 사업인 모바일 messaging 서비스는 기업형 대량 발송 메시지 외에도 국내외 메신저 및 챗봇, 보이스 챗봇을 연동한 messaging 상담 챗봇 서비스로 사업을 계속 확장하고 있는데요. 어, 모바일 messaging 서비스 중 대부분의 매출을 차지하는 기업형 문자 메시지 서비스의 주요 고객은 금융권 외에 포털, 인터넷 기업 등 아이티 기업 및 유통 관련 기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로 인해서 농협 정보 시스템, 카카오뱅크, 네이버 등 다수의 안정적인 고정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엠오 기술을 활용하여 오디션 문자 투표, 다채널 실시간 방송 문자 참여 등의 다양한 양방향 미디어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카 서비스 부분은 connected car 솔루션 구축 기술을 토대로 자율주행 이동체, 관제 플랫폼 사업을 선도하고 있는데요. 어, 주요 서비스는 자율주행 플랫폼 개발이며 자동차 관련 회사를 주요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고, 이 외에도 다양한 모바일 에스아이 구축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금융권 아이티 환경에 최적화한 프로젝트 관리 및 구축 역량을 기반으로 성공적인 프로젝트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좀 보겠습니다. 매출 비중을 좀 볼 건데요. 서비스랑 기타 부분으로 나뉘고, 인포뱅크의 이제 messaging 서비스가 팔십육 퍼센트고 스마트카 서비스 이 점 팔, 기타 모바일 서비스 십 퍼센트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기타 부분의 소프트웨어 개발 상품, 부동산 임대가 거의 영 점 이, 영 점 오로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대부분의 매출은 messaging 서비스, 금융권과 일반 기업에서 나오는 매출이 거의 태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시장 부분을 좀 보자면요. 국내 기업 messaging 서비스 수요는 지속적으로 성장을 꼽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까지 예상 컨센을 보면 시장 규모 및 기업 messaging 서비스 시장 규모 및 전망이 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내용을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국내 통신사업자 삼 사에 따르면 국내 기업 messaging 서비스 시장 규모는 이천십일 년 삼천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 점 오조 원으로 성장할 전망이고요. 이처럼 관련 연평균 성장률은 이십오 점 팔 퍼센트로 견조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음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국내 기업 messaging 서비스 시장은 일곱 개 회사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인포뱅크, 다우기술, 스탠다드 네트워크스, 잼텍, 씨제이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경쟁을 하고 있는 체제인데요. 현재 관련 기업들의 점유율은 케이티가 사십사 퍼센트, 엘지유플러스 이십육 퍼센트, 인포뱅크가 십 퍼센트 정도로 탑쓰리 회사가 점유율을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 년에서 이천십 년 기간에는 기업 messaging 서비스 관련 플레이어가 이십 개사 이상이었는데 경쟁 심화로 인해서 그 숫자가 일곱 개사로 축소가 되었고요. 금융권 및 유통, 방송 등 산업에서 기업 messaging 서비스 수요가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 messaging 사업자 숫자는 현 수준 정도로 유지될 것으로 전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차량용 소프트웨어 시장 성장도 좀 수혜로 볼 수 있는데, 글로벌 차량용 소프트웨어 시장은 이천이십 년 백육십구억 달러에서 이십오 년 삼백칠십억 달러로 성장할 것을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 연평균 성장률은 십육 점 구 퍼센트일 전망입니다. 이천십구 년에서 이십사 년 기간 동안 글로벌 차량용 소프트웨어 시장 제품별 시장 규모 및 전망을 좀 살펴보자면, 여기에서도 알 수 있는 특징은 차량용 소프트웨어 시장에서 초기 국면에는 운영체제 관련 소프트웨어 성장이 두드러질 것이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겠죠. 인포뱅크의 이제 포인트를 좀 보자면요. 기업 messaging 서비스 시장의 경제 강도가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는데, 자, 지금 내용을 보시면 이천십오 년 공정거래위원회 공정위는 기업 messaging 서비스 시장에서 케이티와 엘지유플러스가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서 저가 판매 등 불공정 경제를 펼쳤다고 보아 시정명령과 과징금을 총 육십오억 원을 부과한 바가 있었는데요. 케이티와 엘지유플러스가 기업 messaging 사업자에게 제공하는 이 판매 단가, 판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직접 기업 messaging 서비스 고객에게 제공을 하면서 비판이 높아진 상황에 공정위 조치가 이렇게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오월 십팔일 대법원은 상고 기각 및 원심 판결 확정을 통해서 본 이슈 관련 케이티와 엘지유플러스의 패소를 확정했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십오 년도, 십오 년도부터 공방일지가 쭉 나와 있고 요번 오월 십팔일 날 패소가 확정이 되었다. 즉 통상거래 가격보다 과도하게 낮춰서 기업 messaging 서비스를 제공한 두 회사에게 이제 육십오억 원의 과징금을 납부하도록 명령을 했고 확정을 지었으며, 이번 확정 판결은 공정거래법이 금지하는 시장 지배적 지위 남용 행위의 한 유형으로 이윤 압착 행위를 규제할 수 있음을 명시적으로 판단한 최초 판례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향후 통신사들의 저가 판매가 규제될 전망이기 때문에 인포뱅크와 같은 비통신사이면서 기업 messaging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자들에게 중장기적으로 수혜가 예상이 좀 되고 있는데요. 즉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가 올해 하반기경부터 저가 판매를 중단한다면 동사의 시장 점유율은 점진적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기대를 좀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스마트카 서비스 부분의 성장 기대감도 있는데 글로벌 차량용 소프트웨어 시장은 견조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 동사는 현대차 그룹형 위주로 각종 운영체제, 솔루션 등을 개발해주며 스마트카 서비스 분야에 다양한 경험을 쌓았는데요. 향후 동사의 스마트카 서비스 부분은 자율주행 관련해서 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현재까지 현대차 그룹형 사업에서 차량용 아이브이아이 솔루션 개발이나 차량용 telematics 모듈 개발 위주로 사업을 전개해 왔는데요. 다만 이는 프로젝트성 시스템 구축 용역 개발 및 납품의 매출 구조이기 때문에 큰 마진을 얻거나 개발 이후 로열티 매출은 기대하기 어려운 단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동사는 향후 자율주행 플랫폼 관제 관련 편의 서비스 개발에 역점을 두어 미래를 준비할 예정인데요. 즉 정부 기관이나 지자체향으로 자율주행 관련 수준 높은 소프트웨어 개발 및 서비스 제공을 통해서 고마진을 추구해 나갈 전망입니다. 추가적으로 동사는 해외 완성차 기업들과는 기존과 다른 매출 구조로 계약을 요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인포뱅크는 최근 중국 차량 부품사인 항성전자와는 차량용 소프트웨어 개발 및 납품 관련 프로젝트 계약금, 러닝 로열티 형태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후 유럽의 완성차 업체들과도 이러한 형태의 계약 구조로 접촉하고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 중장기적으로 동사의 이러한 노력이 스마트카 서비스 산업의 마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인포뱅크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과 전망을 알아보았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